아들아, 이거 같이 먹어 보자.
이게 뭐야?
용과. 엄마도 처음 먹어봐. 무슨 맛인지 몰라. 어때?
맛없어.
엄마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. 안 단 키위 같아. 씨는 맵네. 나중에 딸기하고 같이 갈아 먹어야겠다. 아들아, 이거 같이 먹어 보자.
이게 뭐야?
용과. 엄마도 처음 먹어봐. 무슨 맛인지 몰라. 어때?
맛없어.
엄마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. 안 단 키위 같아. 씨는 맵네. 나중에 딸기하고 같이 갈아 먹어야겠다. 아들아, 이거 같이 먹어 보자.
이게 뭐야?
용과. 엄마도 처음 먹어봐. 무슨 맛인지 몰라. 어때?
맛없어.
엄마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. 안 단 키위 같아. 씨는 맵네. 나중에 딸기하고 같이 갈아 먹어야겠다. 아들아, 이거 같이 먹어 보자.
이게 뭐야?
용과. 엄마도 처음 먹어봐. 무슨 맛인지 몰라. 어때?
맛없어.
엄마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. 안 단 키위 같아. 씨는 맵네. 나중에 딸기하고 같이 갈아 먹어야겠다.